시바이누코인 홀더분들도 꼭 아셔야 될 내용이 있습니다. 트럼프가 한국 시간 기준 이월 십사일 새벽 세 시에 상호 관세 관련 기자회견을 진행하겠다고 예고했죠. 그러나 막상 기자회견이 진행되자 트럼프는 나오지 않았고 대변인이 기자회견을 진행했습니다. 관세 내용 관련 정말 여러 개가 발표됐는데 거기서 시바이누 홀더분들도 꼭 아셔야 될 중요한 내용 몇 개만 간단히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중요한 내용으로는 미국에서 제조된 제품은 관세를 면제시켜준다고 했습니다. 정말 미국 그 자체 트럼프다운 발언이었습니다. 그리고 유럽 이유의 경우에는 관세를 부과할 때 관세뿐만 아니라 부가가치세까지도 고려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자동차 관세는 상호 관세와 별개로 추가 관세가 있을 것이다 라고 밝혔고요. 트럼프의 관세에 대한 기조 자체는 변한 게 없었습니다. 아니, 오히려 더 확고해졌죠. 이렇게 좋지 않은 분위기 속에서 이월 십사일 시바이누 코인을 포함해 모든 암호화폐들이 다시 하락하고 어제의 상승분을 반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 년 전, 이 년 전만 해도 정말 강하고 코인 시장의 중심이었던 시바이누 코인은 유독 하락이 심한 것 같습니다. 도대체 왜일까요? 시바이누 코인만 유독 왜 이렇게 약하게 느껴질까요? 그 이유는 트럼프와 이티에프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과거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시바이누 코인이 코인 시장의 주인공이었을 때 미국 대통령이 직접적으로 밈코인도 출시하고 코인 시장에 개입하는 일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시바이누 코인을 방해하고 있는 또 하나의 요소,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처음 출시된 건 이천이십사 년 일월입니다. 이제 일 년 정도 지난 거죠. 즉, 코인 시장에 강력하게 개입하는 미국 대통령도 이티에프도 없었을 때 시바이누 코인은 말 그대로 대장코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티에프가 출시되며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중심으로 자금이 몰리고 비트코인을 중심으로, 아니 비트코인만 독주하는 코인 시장이 나왔죠. 그러면서 시바이누 코인을 포함해 다른 알트코인들은 다 죽어나간 거고요. 코인 시장의 대통령인 줄 알았던 트럼프는 갑자기 본인의 밈코인을 출시하고 와이프 멜라니아 밈코인까지 출시하며 코인 시장의 이미지를 더 안 좋게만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트럼프의 암호화폐 정책을 적극 지지하지만 트럼프의 밈코인 출시는 도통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트럼프의 밈코인 출시로 밈코인 이미지는 사실 더 실추되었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안 그래도 밈코인들의 이미지가 좋지 않았는데 더 안 좋아졌죠. 하지만 우리는 이러한 현실을 부정하고 외면하면 안 됩니다. 오히려 직시하고 어디에 투자해야 할지, 그리고 시바이누 코인이 언제 살아날지 끊임없이 생각해야 됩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후 다른 알트코인들이 박살날 때 엄청난 상승률을 보여주고 최근 하락폭도 비교적 약한 코인이 있습니다. 바로 리플 엑스알피죠. 리플은 이티에프의 영향도 컸지만 탄탄한 커뮤니티와 생태계를 바탕으로 정말 크게 상승할 수 있었습니다. 오백 원대부터 사천 원까지 여덟 배 이상 상승한 거죠. 저는 시바이누 코인이 지금 딱 리플의 오백 원 위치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리플 홀더분들이 과거에 리플이 오백 원까지 하락했을 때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그 과정을 지금 시바이누코인 홀더분들이 겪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즉 시간이 걸릴 뿐 시바이누 코인은 분명 리플처럼 크게 상승할 코인이라는 거죠. 리플 엑스알피보다 더 탄탄한 생태계와 커뮤니티 그리고 다양한 프로젝트를 통해 분명 시바이누 코인도 리플처럼 현재 자리에서 다섯 배 이상, 열 배 이상 상승할 수 있을 겁니다. 다른 유튜버들은 시바이누 코인이 천 원 간다, 일 달러 간다 그러고 있는데 사실 냉정하게 말하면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진짜 보수적으로 잡아도 시바이누 코인은 지금 자리에서 사십 배, 오십 배 이상은 충분히 갈 수 있는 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즉 일 원까지는 무조건 충분히 갈 수 있는 코인이라는 거죠. 시바이누 코인이 지금 자리에서 약 사십 배, 오십 배 정도 상승하면 딱 이더리움 시가총액 정도입니다. 시바이누 코인은 밈코인이기는 하지만 생태계와 커뮤니티 그리고 코인 자체의 기술성, 개발성은 이더리움보다 전혀 못한 게 없습니다. 시바이누 코인은 분명 말씀드리는데 이더리움을 확실하게 뛰어넘을 코인입니다. 다만 딱 하나 아쉬운 건 현재 코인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트럼프와 이티에프 호재가 없다는 거죠. 트럼프의 가계도입니다. 트럼프는 벌써 이혼도 두 번이나 했고 슬하에 자녀들도 많습니다. 우리가 코인 시장에 투자하고 있는데 이런 것까지 확인해야 될까요? 확인해야죠. 무조건 해야 됩니다. 트럼프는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플랫폼을 통해 이더리움, 체인링크, 온도 파이낸스를 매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의 아들 에릭 트럼프는 수이코인을 적극적으로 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배런 트럼프는 아직 이렇다 할 행보는 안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배런 트럼프도 월드리버티의 고문역으로 암호화폐 시장에서 활동하고 있죠. 그러면 우리는 트럼프가 사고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 될까요? 절대 아니죠. 이미 늦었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뭘 사야 되냐? 우선 조금만 더 확인해 봅시다. 현재 코인 시장은 크게 네 가지 축으로 나눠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월드리버티 트럼프입니다. 트럼프의 월드리버티가 매수하고 있는 코인이 바로 여기에 있는 코인들입니다. 그리고 트럼프는 행정명령을 통해 미국에서 개발된 코인들만을 세금 면제 혜택과 전략적 자산 비축 여부를 검토하겠다고 했죠. 미국에서 개발된 코인이 여기 범주에 있는 코인들입니다. 그리고 미국의 자산 운용사 중에 가장 다양한 알트코인을 투자하고 운용하고 있는 곳은 어디일까요? 바로 그레이스케일입니다. 그레이스케일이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 범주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계 최대 거래소 코인베이스의 인덱스 오십 개 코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리고 해당 코인들을 펼쳐놓고 공통되는 부분들을 찾아보면 다음과 같고요. 아쉽게도 모든 게 겹치는 코인은 없지만 그래도 온도 파이낸스와 체인링크는 눈에 띕니다. 역시나 두 개 다 좋은 코인들이고 많이 상승했죠. 이외에도 트럼프의 아들이 밀고 있는 수이코인도 눈에 띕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코인들도 눈에 띄고요. 역시나 도지코인과 우리의 시바이누 코인은 저 밖에 있습니다.
물론 속된 말로 밈코인 주제에 해당 코인 맵에 속해 있는 것만 해도 대단한 일이죠. 이렇게 시바이누 코인이 현재 코인 시장에서 외면받고 있는 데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펼쳐놓고 보니까 트럼프의 역량이 참 대단하구나를 느낄 수도 있고요. 즉 우리는 너무 지겹고 지긋지긋하지만 수익을 내기 위해선 트럼프와 미국의 자산운용사를 따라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얼마 전 이티에프를 신청한 알트코인들의 승인 확률이 발표됐죠. 블룸버그에 의해 발표됐고 신뢰도가 매우 높은 지표입니다. 리플은 육십오 퍼센트, 솔라나는 칠십 퍼센트의 확률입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싹 다 상장 폐지된 라이트코인이 구십 퍼센트로 제일 높고 도지코인은 칠십오 퍼센트의 확률입니다. 이티에프는 도대체 왜 중요할까요? 자산운용사들과 세계적인 금융기관들은 암호화폐에 직접 투자할 수가 없습니다. 규제가 너무 까다롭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티에프라는 펀드를 만들어서 해당 펀드 속에 투자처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포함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이티에프라는 펀드를 매수하면 자연스럽게 우회하고 규제를 피해서 암호화폐를 매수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흘러 들어오는 금융기관들의 자금은 정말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우리는 이티에프를 반드시 신경 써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시바이누 코인 홀더분들 이제 여러가지 정황과 증거들은 다 나와 주었습니다. 트럼프, 자산운용사, 그리고 이티에프 이 세 개의 거장들이 겹쳐서 투자하고 있는 코인이 무엇인지만 확인한다면 시바이누 코인으로 손실봤던 투자금을 회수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남들보다 더 큰 수익금과 더 큰 수익률을 가져올 수 있겠죠. 저는 유튜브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름이 주식 대신 코인하는 남자 주코남입니다. 지금 주식시장은 에이아이로 난리가 났습니다. 그러면서 에이아이 대표 대장주 엔비디아가 미친듯이 상승하고 시가총액 일 위였던 애플의 자리까지 뺏었습니다. 즉 지금 세상은 에이아이로 난리가 났다는 거죠. 트럼프, 자산운용사, 그리고 이티에프 이 세 가지가 모두 같은 곳을 바라보고 있는 게 주식시장에서는 에이아이입니다. 그런데 코인 시장이라고 다를까요? 미국의 대표적인 자산운용사 그레이스케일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이티에프를 출시하기 전에 발표했던 공식 자료입니다. 디파이 코인의 대명사 이더리움 관련 소식과 이더리움 이티에프 총 투자 규모, 신청 일자 등 다양하게 나와 있었죠. 그러면 디파이 코인 다음은 뭘까요? 당연히 에이아이입니다. 그레이스케일의 에이아이 이티에프 신청 목록 리스트입니다. 에이아이 펀드를 통해 암호화폐 시장의 대표 에이아이 코인들을 이티에프 신청할 예정이죠. 해당 에이아이 펀드의 규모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펀드 규모에 비해 작습니다. 약 이조 원 규모로 편성됐습니다. 비트코인에 비해 규모가 작은 것 뿐이지 이조 원의 에이아이 펀드면 코인 시장에서 정말 큰 자금이죠. 세 가지 코인의 비중을 두고 매수될 예정이며 남은 약 십 퍼센트의 비중은 예비금으로 예치될 예정입니다. 세 가지가 있는데 먼저 첫 번째로 렌더 토큰입니다. 렌더 토큰은 대표적인 에이아이 코인 중에 하나이며 그래픽 렌더링 네트워크에서 독보적입니다. 엔비디아와도 협업 중에 있기 때문에 그레이스케일의 에이아이 펀드가 발표되면 렌더 토큰은 분명 크게 반응하겠죠. 문제는 제가 지금 가려놓은 이 두 개의 코인입니다. 이조 원 규모의 펀드이기 때문에 아무리 못해도 오천억 원의 자금이 해당 두 개의 코인에 투자되고 이티에프가 순차적으로 신청될 겁니다. 그러면 해당 두 개의 코인은 진짜 미친듯이 상승하겠죠. 제가 수급이 꼬일까봐 가려놓았는데요. 아직 한국에서는 렌더 토큰만큼 유명하지도 않은데 그레이스케일의 투자 비중은 훨씬 높습니다. 한국에서는 아직 제대로 된 상승이 안 나왔기 때문에 유튜브 영상을 통해 공개하기는 어렵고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만 공개하겠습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칠공칠 오이삼육으로 봄이라고 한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렌더 토큰 말고 가려놓은 두 개의 코인 어떤 코인인지 바로 사진 전송해드리겠습니다. 날이 아직도 많이 추운데 해당 두 개의 코인 시바이누 코인 홀더분들의 꽁꽁 얼어붙은 계좌에 봄이 되어줄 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봄 한 글자면 정말 이천이십오 년 이월 안으로 대박날 에이아이 코인 두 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의 시대는 부정할 수 없습니다. 트럼프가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를 통해 몇천조 원의 자금이 들어가고 있으니까요. 주식시장은 이미 에이아이로 난리가 난 지 오래입니다. 애플마저 엔비디아가 따라잡았죠. 코인 시장이라고 다를까요? 시바이누 코인은 너무 좋은 코인이지만 태생적으로 밈코인이라는 닉네임을 벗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레이스케일과 트럼프의 손에 선택된 해당 두 개의 코인은 다릅니다. 거품이고 나발이고 에이아이 펀드로 조성된 만큼 이티에프를 신청하고 미친듯이 상승할 거라는 거죠. 시바이누 코인 홀더분들도 부디 해당 코인 두 개 이름이라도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같은 시바이누 홀더로서 시바이누 홀더분들에게 좋은 영향력, 선한 영향력을 드리고 싶어서 이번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제 개인 번호로 봄이라고 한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시바이누 코인 홀더분들은 조금만 인내하시면 시바이누 코인은 분명 전고점까지 상승할 겁니다. 지금이 가장 힘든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금방 지나갈 거고요. 하지만 해당 코인 두 개는 지금 당장 시세를 주고 상승할 수 있는 코인입니다. 지금부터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에이아이 코인 어떤 코인인지 바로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레이스케일이 오천억 원씩 투자할 예정인 에이아이 코인 두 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이 되기 전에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이월 중순인데 아직도 날이 많이 춥습니다. 다들 독감 조심하시고요. 따뜻한 물도 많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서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